에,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어, 전정을 하러 나왔습니다. 이건 홍로 삼 년 차입니다. 올해 삼 년 차, 내년에 이제 사 년 차 되는데, 어, 보시다시피 수세가 어, 너무 약하죠. 너무 약해가지고 어, 고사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수세가 약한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이, 수, 이 수피가 지금 수피가 굉장히 그, 어, 붉은색을 띠죠. 불, 불, 붉습니다. 색깔이. 어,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에 붉은색을 띠고, 이게 만약에 이, 이 수세가 뭐, 어, 약하지 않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뭐 카키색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회색 이렇게 나야만이 이, 그 수세 안정된 나무, 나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이것은 지금, 음, 수피 자체가 이렇게 뻘겋고, 또 지금 여기 측지, 측지 결과지들이, 결과지들이 아, 큰 그것이 별로 큰 게 없어요. 어, 아주 저 오 센티미터 뭐 요 정도 밖에 안 됩니다. 요것이, 에, 안정된 수세 하면 이 결과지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아, 요 정도 이제, 에, 돼야만이 이 나무가 이제, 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수세에 안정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만약에 수세가 이제 강하다 하면 이제 사십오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또 도장지가 좀 많고 이럴 때는 이제 수세가 강한데, 이건 도장지 자체가 없어요. 갖고 이 나무가 수세가 엄청나 지금 이렇게 다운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 약할 때 약해요. 그러니까 전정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전정을 어떻게 해야지 이 나무를 이제 살리는데 일조를 할 수 있느냐. 일단 이 대목 부위를 보면은 <clears throat> 대목 부위가 이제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가, 가, 가온 심을 때 대목들을 이제 많이 좀 노출시켰어요. 어차피 나중에 뭐 땅으로 자꾸 이렇게 과일 달게 되면은 이렇게 눌려져 가지고 땅속으로 들어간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노출을 많이 시켰습니다. 일단 이건 봄이 나면은 대목 부위를 이제 좀 덮어줘야 되겠죠. 흙을 끌, 끌어, 끌어 가지고 이 나무는 어, 색깔이 너무나도 빨갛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명백하게 이거는 수세가 아주 굉장히 약한 거다, 쇠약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지들이 그 큰 것도 이십 센티미터도 안, 안 크고 이십 센티미터도 못 큰 이런 나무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수세가 굉장히 약하다. 아. 그리고 원인이 어디 있느냐? 원인은 이제 과일을 이제 과다 착과했습니다. 아, 여기에 한 삼십 개, 한 이십 개 정도 달아야 되는데 한 육십 개를 달아서, 어, 올해 뭐 가격이 좋다 해서 육십 개 달아가지고, 어, 팔아먹었습니다. 과일이 엄청나 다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것은, 어, 나무가 굉장히 예, 약한 것이다, 쇠약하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쇠약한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꽃눈을 정례시 꽃눈을 많이 따줘야 되죠. 정례 꽃봉오리가 날 때 많이 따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따내도 또 적과시도 역시 많이 떼내고 과일을 그야말로 한, 한 뭐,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정도, 스무 개도 많을 것 같은데 하나, 아, 이렇게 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달아가지고 오래 회복시켜야만이 이 나무가 이제 더 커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이 상태에서는 굉장히 제가 볼 판단을 할 때는 수지가 너무 약합니다. 약해. 그래서 대목부에 이제 성토를 할끼고 나무를 좀 덮어주기고, 또 이 퇴비 사용은 퇴비를 이제 다 줬어요. 퇴비는 아, 그나마 이제 퇴비를 줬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요소 엽면 시비도 보면 되면 이제 요소 엽면 시비도 쳐서 아, 수세를 이제 회복시켜야 되겠습니다. 수세 회복시키고, 어, 적과시나든가, 아, 또, 또 과일 적과할 때도 마찬가지, 어, 적화 때도 마찬가지 꽃을 많이 따주고, 어, 그야말로, 어, 적게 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 나무가 이제 회복되리라 생각합니다. 저 이 나무만 이렇게 색깔이 적색으로 나고 제일 많이 못 컸어요. 그래서 요 나무를 이제 그러면 전정을 또 어떻게 하느냐, 예, 이렇게 수세가 약할 때, 아, 전정은 강전정을 해야 되죠. 강전정. 예. 강전정 한다는 것은, 어, 많이 끊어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많이 끊어내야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신초가 끝부분, 신초가 보통 이 끝부분을 이렇게, 에, 끝을 이렇게 하는데 신초 부위를 안쪽으로 더 들어와 가지고, 어, 들어와 가지고 이제, 에, 끊어내야 되겠죠. 어, 신초가 끝부분이 아닌 한 삼분의 일 지점, 꽃눈을, 어, 우로 두고, 꽃눈을 우로 두고 이렇게, 이렇게 끊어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많이 끊어내야 되죠. 많이, 많이 끊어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결과 모지, 지금 이 결과 모지는 뭐 없어요. 결과 모지는 있다면 또 끊어내 가지고, 어, 단축시켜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어, 이렇게 많이 끊어내는 갱신 전정을 이제 위주로 갱신, 새로 이제 받는, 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봐서 그 선에 끊어줄 정도, 그 외에도 더 이상 끊어줄, 어, 꽃이 없어요. 어, 너무나 수세가 약해 가지고 더 이상 끊어줄 때는 이 끝부분, 예, 끝부분, 측지 끝부분, 끝부분을 이제, 어, 좀 더, 어, 각, 끊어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네요. 어, 그야말로 전정할, 할 그게, 어, 없네요. 없어. 이렇게, 예. 끝부분을, 어, 끝부분을 이렇게, 끝부분, 끝부분을 그 부분을 이제 만약에 삼분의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요 정도 그 부분을 끊어주고, 그 방법밖에 없어요. 여기도 끊어주고 많이 끊어주고, 아, 밑으로 이렇게 어, 휘어진 가지는 이제 우로 어, 서게 해가지고 어, 끊어주고, 그 선에 우를 두고 이것도 이렇게 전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목 부위를 이제 흙으로 덮어주고, 어, 그 다음에 그 선을 지금 저기 측지 그 선을 지금 다 끊어줬습니다. 끊어주고, 지금 그 위에 다른 방법은 할 것이 지금 없어요. 이렇게 이 등 위에, 등 위에 나온 어, 가지들을 끊어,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등 위. 예. 이런 것도 어, 이렇게 이상으로 요거 마치겠습니다.